니트 가디건 언니 봄 상품이야. 봄 상품. 왔다 왔다 왔어. 지금 요 아이 그레이 칼라. 그 다음에 언니 요거 보라 봄 가디건 언니 옐로우 요렇게인데 이것도 지금 언니 득템가 0.5 갔어. 0.5 그레이 칼라. 아까 언니 얘기한 그런 질감이에요. 퐁신퐁신 하면서 언니들 부드럽고요. 되게 부드러워요. 텐션감 되게 좋아요. 신축성 되게 있는데 얘가 크롭 기장이야. 반 세미 크롭 기장이라서 언니들 다리 엄청 길어 보인다는. 지금 요렇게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 같은 거에다 보면 언니 이거 하나만 딱 입어봐. 그러면은 너무 예쁘지. 우리 경원 언니는 배 소중하다고 절대 크롭은 안 된다는 거. 언니 있지? 아 근데 요런 거는 솔직히 좀 안 입어본 언니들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언니 가단 60까지 나와요. 가단 60에 총장 언니 48, 9 요렇게 나오고 지금 요거 금액 0.5 봄 신상이고 지금 요런 아이는 그냥 언니들이 지금 내가 저기 뭐지? 이렇게 최저가로 줄 때 언니들 그냥 요거는 그냥 가지고 있어. 좀 있으면 입어. 그리고 지금도 패딩 안에다가 언니 그냥 폴라 같은 거 하나 입고 아니면은 라운드 니트티 하나 입고 요거 입고 그 다음에 패딩 하나 딱 입으면 돼. 컬러 언니 요거 보라예요. 보라고요. 언니 요 옐로우. 옐로우. 아, 이거 또 완전히 봄이다. 밖은 추워 죽겠는데 여기는 봄이네. 옷 색깔이. 그 다음에 언니 요거 그레이. 요렇게 칼라. 노랑 예쁘지? 언니 이거는 두 깔 이상 가져가. 그레이 기본으로 가져가고 이렇게 보라 가져가도 되고 이렇게 옐로우 가져가도 되고. 지금 이거는요 언니 저희 지금 최저 금액이요 1.5였어요. 1.5. 1.5인데 지금 금액 얼마야? 0.5라니까? 나 이런 거 언니 내가 지금 이렇게 진행할 때 이게 만약에 저 주문 안 올라오잖아.
가란.
너무 힘들어. 진짜. 진짜 퀄리티 너무 좋은데 내가 최저가로 진행하면서 주문 언니들이 안 오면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자, 요 아이 언니 주문 받을게요. 칼라 언니 총 3가지야. 어딨어? 총 3가지. 고마워 언니 오셨어요 언니. 안녕하세요. 경은 언니부터 내가 주문 받을게요. 경은 언니 옐로우.
제가 할게요. 경은 언니, 노랑, 포도딸기 언니.
아, 이건 테이프가 잘 안 띄워지네요. 경은 언니 노랑, 그 다음에 벨라지 언니 노랑, 그 다음에 블리야 왔니? 안녕. 오랜만이야. 우리 호박지선 언니 purple yellow 노랑, 그 다음 포도딸기 언니 그레이, 모든이 언니 그레이. 그러니까 아니 사이즈는 안 작아. 사이즈는 60까지 나온단다 지혜야. 근데 지금 이게 기장이 총장이 48, 9밖에 안 나와가지고 짧을까봐. 소아 언니 yellow. Good morning. 이제 일어났구나.
이거 잘 입고 왔네, 이거.
네.
이 추운 날씨에.
아, 지선 언니, 살 게 또 있어. 니트를 그렇게 샀는데도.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진짜 니트만, 진짜 한 켠이 다 니트로 장식돼 있다는 언니들도 있어.
맞아요.
드레스룸에 좀 니트만 깔린 거 아니야?
그렇대. 고마워 언니 제2의 라라의 옷창고가 되게 많아. 지금 우리 고객 언니들 중에서. 직장이라 무음을 해놨구나 언니. 아이고 그래도 보고 계세요. 아, 우리 노랑이 보면은 나도 자꾸만 우리 지혜 생각이 난다니까. 지혜야 이거 캡처해. 하나 둘 셋 캡처. 지금 요 아이 더 없어 언니? 고마워 언니? 언니 뭐 고마워 언니 주문했어?
아, 아직 못 받았어요.
언니 뭐 칼라 얘기해.
노랑.
노랑. <laughs> 벨라지 언니 득템하려고 눈 크게 뜨고 있어. 언니, 아, 언니 닉네임이 너무 웃겨. 니똥 칼라똥. 언니. <laughs> 언니 5,000원이야 5,000원. 그래, 블리는 너무 오랜만이다. 지금 요거 언니 눈 크게 뜨고 있어 봐요. 득템거리 계속 나와. 아, 소리 좀 줄여줘. 내 버스 내가 이중으로 나오니까.
아니, 니똥 칼라똥.
<laughs> 언니 가격 0.5고요. 언니 이거 주문하시려면은 지금 얘기해주세요. 언니 칼라, 니똥 칼라똥 언니. <laughs> 옐로우. 언니 캡처하자, 캡처. 아, 언니 너무 재밌다.
내 똥도 칼라똥.
<laughs> 너무 재밌다.